동작 블록 네 번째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메뉴에서 예, 저는 예제를 가져올게요. Load from your computer. 자, 여기 네 번째 과제, 네 번째 예제가 있죠. 그래서 열기. 자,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와, 이게 뭐야? 블럭이 상당히 어, 길어 보이죠. 또 줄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줄여야겠네요. 예. 와, 블럭이 좀 많아 보이죠? 예, 블럭이 많아 보이는데 어, 블럭이 어때요? 예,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건 뭘까요? 예, 이거는 도대체 뭘까? 자, 시작을 한번 해, 시작하기 눌러볼게요. 자, 고양이가 예, 예, 어떻게 돼요? 예, 계단을 올라가는 거와 같은 그런 느낌. 예, 지금 달 표면에서 고양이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 계단을 올라가는 거죠. 점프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예, 그런 느낌이 여기에 이제 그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거는 이제 동작 블럭에서 동작 블럭에서 요 아래쪽에 이 아래쪽에 있는 어, 여기 X좌표 또 Y좌표를 바꾸기 정하기 요런 걸 가지고 한번 그 표현을 해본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 자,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은 깨끗한 형태로 좀 바뀌게 되죠. 이벤트에서 어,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겠습니다. 네, 좀 확대를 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이제 고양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고양이 위치를 여기쯤 갖다 놓고 고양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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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하듯 올라가는, 계단을 올라가는 모양을 한번 어, 제어 블록을, 어, 동작 블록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음, 일단 동작 블록 가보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걸 가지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뭐, 뭐 위치를 뭐 마이너스 백, 뭐 여기도 y도 마이너스 백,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예, 시작했더니 이렇게 내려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는데, 자, 이거 안 쓰겠습니다. 이걸 안 쓰고 어떤 걸 쓰려고 하냐면은 요거 써볼게요. 예, X좌표를 정하기, 예, 이거 필요 없어요. 예, 정하기를 사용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X좌표를 마이너스 백으로 정하기, 요거 한번 써볼게요. X좌표를 마이너스 백으로 정하기.
자, 이 의미는, 이 블럭의 의미는 뭐냐면은, 자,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 예, X좌표가 이제 백으로, 마이너스 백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이동하기나 정하기나, 이 정한다는 얘기가 X좌표의 값을 마이너스 백으로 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요거는 이동하는 건 어떻게 돼요? X좌표하고 Y좌표를 동시에 값을 지정을 해서 그 좌표 값으로 고양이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가는 건데, 어, 요 블럭의 의미는, 이 블럭의 의미는, 예, 클릭을 했을 때 Y좌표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X좌표는 마이너스 백으로 정한다. 예, 세팅을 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 값을 이동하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게 그 좌표 값을 잘 모르겠죠. 그러면은 요거 한번, 한번 해볼래요? 요렇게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X좌표, Y좌표 방향까지. 그러면은 여기 스프라이트 일 번의 좌표값, X좌표값, Y좌표값 이렇게 나오죠. 고양이 한번 이동해 볼까요? 예. 자, 고양이 이동하니까 여기 X좌표값, Y좌표값이 이렇게 변하죠. 예, 이렇게 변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다시 녹색 깃발 시작하기를 클릭을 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X좌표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Y좌표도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Y좌표를 요렇게 정하기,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백을 입력을 하고, 자, 고양이를 아무데나 갖다 놓을게요. 갖다 놓고, 자, 시작하기를 클릭했더니, 예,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X좌표가 마이너스 백, Y좌표가 마이너스 백. 자, 요 의미가 이 두 개의 블럭이 요 의미와 이제 같게 그 이제 수행이 되는 것을 이제 보는 거죠. 자, 일단 아래쪽으로 고양이를 위치를 시켜놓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뭐냐면은, 예, 그 계단을 움직이는, 어, 올라가는 것처럼 만들려고 한다면은 요거 필요해요. 예, 일단 일 초 정도 시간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자, 동작 블럭에 가서 이번엔 블럭을 좀 다른 걸 한번 써볼게요. X좌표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X좌표를 얼마만큼 바꾸냐면은 오십만큼 바꾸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자, 그럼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고양이 여기 갖다 놓고, 자, 클릭, 자, 옮겼다가, 예, 일 초 기다렸다가 X좌표가 오십만큼 바꾼 거죠. 자, 정하기하고 바꾸기의 차이가 있어요. 정하기는 그 값을 그냥 거기다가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백으로 해라 그러면 마이너스 백 값으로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그럼 거기 그냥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바꾸기는 뭐냐면은 지금 있는 좌표 값에다가 오십 픽셀만큼 플러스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오십 픽셀만큼 플러스한 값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가 지금 여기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백이었던 것이 마이너스 오십 된 거죠. 여기 있던 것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오십이 이제 플러스가 된 거죠. 자, 그러면 또 뭐를 할까요? 자, 일 초 기다렸다가 이번에는 뭐를 바꿔요? Y좌표요. Y좌표를, Y좌표를, 어, Y좌표를 오십만큼 더 바꿔보죠. 예, 오십만큼 바꾸겠습니다. 그럼 얘는 필요가 없어요. 이제 버립시다. 자, 고양이 아무데나 갖다 놓고 한번 해볼까요? 자, 클릭했더니 앞 갔다가 위로 올라가죠. 예, 고양이가 어떻게 했어요? 고양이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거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렇게 계속 바꿔주려면 어떻게 되나? 이거 또 제어에 가서 이것도 가져다가 또 하고 또 동작에 가서 X좌표, Y좌표 이렇게 또 가져다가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얼마나 답답해요. 예, 얼마나 답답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냐면은 하나 비법 하나 알려줄게요. 일단 여기 끊어요. 잘라. 잘라서 여기가 비슷한 구간이 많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여기 블럭 위에다 올려놓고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뭐가 나오죠? 예, 복사하기. 예, 복사하기 클릭. 예. 자, 그러면 요 밑에다가 요렇게 붙여요. 예. 그 다음에 또 뭐를 할까요? 예, 또 한번 해볼까요? 지금 블럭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가 됐잖아요. 요, 요 블럭을 복사해서 이렇게 붙였죠. 그럼 한번 더 해볼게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또 복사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끌고 내려와서 아래다가 지금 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냥 마우스 왼쪽 버튼을 안 누른 거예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마우스가 지금 움직이잖아요. 그냥 가져다가 이 밑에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죠. 그리고 클릭하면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하면 이게 붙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끌어다가 이렇게 붙이죠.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그 다음에는 요거 써봅시다. 예. 정하기 다시 한번 써볼까요? 정하기, 정하기를 가져다가 요렇게 갖다 놓고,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X좌표, X좌표를, 예, X좌표를 마이너스 백, 원래 위치로 되돌아가게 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Y좌표가 역시 마이너스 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 자, 이걸 조금 줄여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예, 줄였더니 줄이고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굉장히 길죠. 자, 고양이 시작. 자, 일 초 기다렸다가, 자, 어떻게 되나요? 올라가죠. 예. 계단을 만약에 여기 계단 그림이 있다고 한다면은 뭐 계단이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백. 자, 이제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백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위치를 바꿔볼까요? 여기가 마이너스 백이 아니라 어, 자, 고양이 여기 위치가 잘못됐나요? 어떻게 됐나요? 아, 또 여기 X좌표가 들어갔구나. 이 틀린 것도 이렇게 좀 찾아낼 수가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잘못했죠? 자, 그 다음에 Y좌표를 어, 여기에 어떻게 붙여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백으로 붙입니다. 이렇게. 음, 아까 이제 프로그램이 틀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고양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갔다가 원래 위치로 이렇게 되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동작 블럭에서 사용되는 이 블럭의 그 사용법을 좀, 어, 이제 알아야 되겠죠. 알아야지 조금 더 이제 블럭에 대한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고 그 다음에 좀 고급스러운 내용의 어떤 그 코딩을 이제 할 수 있을 거잖아요. 자, 배경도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 배경, 여기 클릭을 해서 음, 뭐 마음에 드는 배경을 가져다가 그냥 뭐 하면 되겠죠. 하면 되는데 저는 뭐 그냥, 그냥 했던 거 뭐가 있었나? 어, 이거 써볼게요. 문, 예, 달, 달에서 예, 고양이, 자, 클릭. 자, 그리고 어딜 보냐면 여기 좌표값 나온 걸 좀 잠깐 봐주세요. 좌표값이 어떻게 돼요? 변화가 되죠. 예, 좌표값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정리해서 설명하면 바꾸기는 뭐예요? 지금 현재 좌표값에다가 여기 지정한 값만큼 플러스를 시키는 거예요. 좌표값을. 예, 오십만큼 바꿔라 그러면은 지금 있는 좌표값에 오십만큼 플러스가 되는 거죠. 정하기는 뭐라고 그랬죠? 여기 있는 이 좌표값으로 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X좌표는 마이너스 백, Y좌표도 마이너스 백으로 지정이 되는 거죠. 누구하고 같은 역할이었어요? 얘하고 같은 거죠. 이거, 이거하고 같다라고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바꾸기, 정하기 의미를 좀 정확히 알고 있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변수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변수를 만들 거예요. 이 변수에서도 여기 보세요.
예, 정하기, 바꾸기 있죠. 예, 여기서 나오는 이 바꾸기, 정하기의 개념하고 여기 정하기, 바꾸기도 같은 의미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바꾸기는 여기 지정되어 있는 값, 입력된 값만큼 좌표 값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고, 정하기는 어떻게 돼요? 그냥 이 값으로 딱 세팅이 되는 거예요. 값을 말 그대로 정한다는 거죠. 자, 파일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컴퓨터에 저장하기. 자, 어디로 갈 거냐면은 과제에 가서요. 자, 요거 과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예, 과제 사 번이 되죠. 예. 과제 사 번이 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